서울특별시 양천구 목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양천구 목동 소재 정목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다세대주택, 단독주택, 학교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된 지역으로 제반 주위환경 양호합니다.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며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거리 및 운행상태 등을 보았을 때 교통상황은 보통시대입니다. 서울 남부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일이삼사칠삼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양천구 목동 구백오십 번지 목동 이편한세상 백이 동 십사 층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억 천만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, 청구 금액은 삼억 구천이백사십만 삼천오십 원입니다. 건물 면적은 백오십육 점 오삼 제곱미터, 사십칠 점 삼오 평, 대지 면적은 칠십육 점 육 제곱미터, 이십삼 점 일칠 평입니다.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십육억 팔백만 원이며 팔월 오일 오전 열 시 제백십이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십사억 칠백만 원으로 칠십 퍼센트 비율, 건물감정가는 육억 삼백만 원으로 삼십 퍼센트 비율입니다. 제이 종 삼 종 일반 주거지역, 상대보호구역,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위생설비, 급배수설비, 난방설비, 승강기설비, 주차장시설 등이 갖추어져 있으며 단지 내 도로를 통해 외곽 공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입주년도 이천육 년 칠월, 총 여덟 개 동 총 이백칠십육 세대의 계단식 구조 아파트이며 총 주차 대수는 이백십삼 대, 세대당 일 점 구칠 대입니다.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. 내부 구조는 방사, 욕실 이, 주방 및 식당, 거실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입니다. 공급면적 백팔십칠 점 오육 제곱미터 중 전용면적은 백오십육, 오십사 제곱미터이며 전용률 팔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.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